추베르.
음.
뭐 어떻게 생긴 거야? 맛있어.
음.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다. 그치?
고춧가루 해줄까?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진짜 많다.
이거는 해물고추 쟁반 짜장입니다.
그렇네.
그지?
그만해.
맞지?
밥을 안 비벼 먹으면 약간 섭섭해. 오늘은 샌드위치용 스팸이 있길래 김치볶음밥 만들어 먹을 거예요. 호주 사람들은 스팸을 어떻게 먹어야 될지 몰라서 이렇게 빵에다가 끼워 먹는데 맛 못 알들. 얇은 스팸 한 장이 나옵니다. 짠. 김치볶음밥의 비밀 병기 버터 한 조각 투하. 마요의 고소함이 또 들어가면 아주 맛있죠? 김치볶음밥과 굉장히 잘 어울리는 건 바로 김입니다. 음, 내가 만들었지만 너무 맛있다. 음. 음.
음. 음.
추바로, 추바로.
어우, 시큼해. 음. 음. 날이 좀 쌀쌀해져서 그런가 엄청 맛있어. 음. 음. 진짜 뚱뚱해. 음.
오늘 아침은 부라타 치즈인데 원래 되게 예쁜 모양이었는데 모양이 지금 많이 <laughs> 흐드러졌거든요. 어쨌든 부라타 치즈의 식빵입니다. 별 파스타랑 토마토도 같이 먹고 있어요. 너무 맛있다. 그치? 맛있어요, 주아? 엄마도 맛있네. 토마토도 같이. 음. 음. 환장이야.
나도 치즈 올려줘.
진짜 맛있다. 우와. 먹어봐. 맛있다. 너무 맛있다. 음. 너무 맛있나 봐.
그러게.
<laughs> 주아도 먹고 싶어? 아. 아빠 몇 개 끓여요? 우와. 맛짬을 이용한 쁘큐보이식 퓨전 짬뽕입니다.
와, 맛있겠다. 아침부터 짬뽕 맛있겠다.
와, 어대표 아침 짬뽕. 뭐야, 왜 나한테 다 줬어요?
야, 밑에 깔려있어.
어. 와, 잘 먹겠습니다. 오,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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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매워, 어매워. 이거 어매운데? 아, 매워. 주아 아까 어딨어, 주아? 아, 비드, 아이 좋아요.
음, 맛있어요? 음.
내가 그, 나 수강 없어도
음, 따가.
어, 요리하니까
아, 침 고인다.
여보, 여보, 이거 빼야지.
이것은 salt and pepper prawn. <laughs> 너가 말해줘. 그리고 이것은 stir fry carpaccio. 초카탕. 초카탕. <laughs> 그리고 약간 고수가 들어간 중국식 오이무침. 잘 먹겠습니다.
음,
음, 맛있어.
음.
음.
엄청 괜찮아. 봐봐.
저 밥.
얘들아, 이거
볶음면부터.
아니, 내가 괜찮다고 그랬잖아, 이 집이.
음, 음,
일반 다른 태국집 이런 데보다 나아. 아까 이것도 맛있었어. 이거 seafood 이거.
음,
아줌마들이 엄청 많이. 고기 종류는 안 좋아하거든?
차가운 땅콩면도 있습니다.
응, 응, 양 근데 진짜 많아.
십팔 불. 아, 엔, 엔트리로 먹기 좋은.
응. 이거 먹어봐야 되나? 음.
음,
이거 진짜 맛있어.
괜찮지 않아? 음,
그것만 먹으러 가면 느꼈을 게 음.
음, 음.
이제 다 나온 거야, 이제.
음.
응?
이제 다 나왔다. 이건 나 나눠 먹을래? 두 번째 튼튼한 거야.
그 집에도 좀 명물이 하나 있네. 음, 옆에서 얘기해줬겠지. 너 좋아하나?
만두.
응? 그런 거 돼지 냄새 좋아해? 돼지도 맛있었어 나는. 근데 이제 엄마는 더 좋아하는 거지. 어. 이런 fresh한 거. 응. 아, 이 집이 인기 있는 이유가 있겠다 싶었어.
음. 엄청 맛있겠다. 오늘의 만찬! 양갈비! 제가 며칠 전부터 양갈비가 갑자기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쁘큐보이한테 좀 양갈비 구워달라고 했더니 오늘 아침부터 구워주신 겁니다. 양갈비는 이렇게 요거 민트잼? 요거랑 먹으면 진짜 맛있습니다. 저희가 따로 side dish를 안 하고 그냥 고기로만 배치하려고 한번 이렇게 고기를 잔뜩 구워봤습니다. 먹어봅시다.
잘 먹겠습니다.
저도 앉아 먹을까요? 응, 알았어, 일로. 하나, 둘, 셋. 잘 먹겠습니다. 민트잼 올려서. 음. 음. 음.
음, 또 먹고 싶어? 잘 먹었네.
음. 쭉쭉 빨아라도 먹게 해.
아주.
이렇게 바싹 구우면 먹을만해.
음. 음.
나가. 아야 있지 너.
음.
그지?
음.
아기.
와, 맛있겠다. 알탕이다. 내가 좋아하는 매콤한 알탕.
쁘큐보이는 돈가스를 시켰는데요. 이건 이제 저의 돈가스입니다. 음. 음. 음.
음. 또 이거 약간 추억의 맛 아니야? 그치? 추억의 반찬.
음.
오늘은 소고기 샐러드와 쪼엔의 카츠동인데 왜 이렇게 나한테 많이 주는 거야? <laughs> 거의 거의 다 줬네. 엄청 많이 줬네. 저는 이것만 먹는 게 아니라 제 건 따로 나옵니다. 그리고 나는 회덮밥. 여기 골드코스트에서 나는 여기 회덮밥이 제일 맛있더라고요.
맞아. 여기밖에 안 하긴 하지.
이거 맞아. <laughs> 그거 그래.
비벼줘?
냠냠 맛있겠다. 어, 한번 맛있게 한번 비벼봐요. 와, 회가 많다. 어, 떨어졌다.
미안해.
<laughs> 차, 해, 하라, 차, 해, 하라.
아무도 안 물어봤는데.
음. 음.
맛있겠다.
먹어봐. 음. 음. 음.
근데 뭐 뭐든지 적당히 먹으면 되죠 뭐.
음.
거기다가 밥, 밥이랑 그런 냉면만 조금 안 먹으면 그나마 낫대.
음.
짬만 먹고.
음. 음.
나 혼자 지금 아이고 미안해. 말 그대로 다 같이 좀 기, 기이 빠지지만 재밌어.
음. 음. 네, 지금 저는 집에서 혼자 일을 하고 있고요. 쁘큐보이도 쭈아도 없습니다, 지금은. 그래서 저 혼자서 혼밥을 할 건데 한인마트에서 이걸 팔길래 일단 하나 사봤고요. 그리고 이거는 어제 먹다 남은 케이에프씨 치킨인데 이거 두 개 다 먹을 거예요. 요시. 오호호호호호호. 여기는 소이간장 치킨 비비고 거고요. 여기는 케이에프씨 치킨입니다. 치킨은 두 종류로 먹는 게 좋잖아요. 음. 음. 이거는 맛있어. 음. 음. 약간 속에 이렇게 닭강정처럼 좀 생겼거든요. 소스가 일단 너무 맛있어. 이거는 케이에프씨. 음. 맛있다. 케이에프씨는 콜슬로랑 같이 먹어야 맛있는 거 아시죠? 음.
음. 역시, 역시 케이에프씨. 좀 엄청 heavy한 거 땡길 때 진짜 맛있어요. 음. 이건 진짜 이 소스가 완전 그냥 한국 사람이 싫어할 수 없는 맛이야. 음. 짜자잔, 오늘은 베트남식 breakfast 카페가 있어서 왔습니다. 제가 시킨 거는 marinated beef와 소세지랑 계란 등등이 들어간 철판 요리인데 이걸 아침부터 팔아요. 바게트빵이랑 같이 먹는 거예요.
아빠,
어, 아빠가 잘라준대, 주아야. 좀 맛있겠다. 응?
Um, it will probably pick me up to for about fifty K's out like
그러니까. 음.
And then I'm gonna do didn't my running time for a while, so I just stopped. I would go I would walk up here, that's about it, and I did Pilates. And then I after the marathon and then when I kept going running, I was like, no, I should then yeah, yeah, yeah.
음.
I will whenever we're ready to go. There'll be things that I need to go. I don't know that. I know. They're just sharing one every single second. Um, in the group chat there were
음. 잘 먹겠습니다. 삼겹살을 싹 말아서 싹 감싸서 이렇게 쳐.
맛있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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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잘 먹네, 좋아도.
저 배려 맛있겠지, 맛있겠지.
음.
그, 뭐 사이로.
저는 고수를 추가하겠습니다.
진짜?
음. 아니, 이게 은근히 비빔면이랑 엄청 잘 어울린다니까? 고수 추가!
음,
이런데 칩스 담아주면 진짜 맛있는 데라고. 알아? 아냐고. 그리고 칩스에다가 이렇게 약간 치킨 솔트 뿌려주는 곳이 진짜 맛있습니다. 약간 맛있어 보이는데 완전? 음, 음? 약간 이런 옛날 버거 스타일이다. 햄버거 스테이크 패티 같은 거 넣어서 만들어주는? 음. 음. 되게 동네 버거집이야. <laughs> 음. 베트남 아이스 커피. 과연 베트남에서 먹었던 그 맛과 비슷할까요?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우와. 우와! 좀 더 인스턴트 같은 맛인데 확실히 그 연유의 진한 맛이 느껴져요. 음. 엄청 단데 엄청 써. 음.